최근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영양제를 먹는 사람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부작용을 전혀 모르고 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흔한 비타민씨만 해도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문제될 게 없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초고용량으로 과다 섭취하면 치명적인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영양제 일일 권장량의 중요성과 좋은 영양제 고르는 법, 그리고 잘못 먹으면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국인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영양제 부작용에 대해 모르고 있다라고 발표했는데요. 실제로 다양한 기사에서도 잘못 먹으면 구토, 복통, 신장 결석은 물론 간 손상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죠. 그래서 특히 영양제 섭취가 많은 오십 대 이후 분들은 이건 꼭 알고 드셔야 합니다. 먼저 일일 권장량이 무엇인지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양성분 기준치란 하루에 섭취해야 할 영양소의 양을 백 퍼센트라고 할 때 해당 제품에 포함된 영양소의 함량의 비율을 뜻하고요. 이 함량을 일일 권장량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수많은 영양제 회사들은요, 고함량의 비타민, 고함량의 성분의 제품을 끊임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과연 고함량의 영양제를 먹으면 무조건 건강해질까요? 아닙니다. 한 가지 예로 흔한 비타민은 인간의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물질인데요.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반드시 섭취해줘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고함량의 비타민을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부분은 실생활에서 오직 영양제만 먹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본적인 식사에서 영양성분을 섭취하는데 거기에 고함량의 성분을 또 먹게 되면 아무리 좋은 비타민이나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탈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비타민씨는 과다 복용하게 되면 구토, 설사, 복통, 신장결석이 발생할 수 있고요. 비타민 A는 탈모, 뼈와 관절 통증, 간 손상의 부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는 혈중 칼슘 수치를 높여 메스꺼움, 구토, 심혈관 질환과 심장질환 위험을 높이고요. 비타민 E는 혈액 응고를 방해해서 출혈 위험성이 커집니다. 즉 일일 권장량을 초과할 경우 몸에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영양제를 선택할 땐 어떤 점을 확인해야 할까요? 먼저 첫 번째는 일일 권장량을 잘 맞췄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국인 사십이 점 칠 퍼센트가 섭취량보다 과도하게, 즉 상당히 높은 비율로 섭취하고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특히 비타민씨의 경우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실제 기준치의 오천 배를 넘는 비타민C도 시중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지만 비타민C도 장기간 과다 복용 시엔 치명적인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한으로 줄였는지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과다 복용 부작용과 함께 조심해야 할 게 바로 영양제의 변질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자주 접하는 통에 든 영양제는 복용할 때마다 손에 닿아 세균 노출의 확률이 커지게 되고요. 공기 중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산패와 변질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봉한 지 오래된 영양제의 경우엔 영양성분이 거의 사라지게 되죠. 이 두 가지만 확인하셔도요, 영양제를 안전하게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두 가지의 항목을 잘 지키면서 만든 유명한 제품이 있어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건강을 모아담다 모듬팩 제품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먼저 이 제품은 건강이라는 목적에 맞게 집중 개발한 제품으로 모든 성분이 일일 섭취량에 맞게 설계되어 있고요. 전문가가 직접 배합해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나 이 제품은 하루 한 팩에 십팔 종의 기능성 원료를 모두 담았는데요. 일일 권장량에 딱 맞춰진 비타민 십일 종과 미네랄 오 종이 가득 담겨 있고요. 글로벌 오메가삼 전문 기업인 골든 오메가의 알티지형 오메가삼가 함유되어 있어서 혈중 중성지질 개선, 혈행 개선, 건조한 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간세포 손상 수치를 개선시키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보유한 밀크씨슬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한국인에게 꼭 필요한 십팔 종의 영양성분을 한 번에 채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욱 특별한 건 원산지 또한 가장 좋은 품질의 원료를 사용하기 위해 세계 곳곳에서 수입한 원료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품질 관리 또한 소량만 생산해 관리하고 있다고 하니 더욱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하나는 다른 제품과 다르게 따로 챙겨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건데요. 이처럼 하루에 딱 한 팩이면 십팔 종의 필수 영양성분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아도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면 좀 망설여지겠죠. 건강을 모아담다 모듬팩은 이처럼 지엠피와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품을 보시면요, 이처럼 안전한 팩 형태로 되어 있어서 습기와 변질에 매우 안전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알약 크기가 작아서 목 넘김의 불편함 없이 먹을 수 있었고요. 섭취 후에도 특별한 맛이나 속 불편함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하루에 한 팩으로 십팔 종의 필수 영양성분을 섭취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영양제 일일 권장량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건강을 위해 영양제 선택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